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의대 인천성모병원 호흡기내과에서 근무하는 김주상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세계 결핵의 날을 맞이하여 여러분들에게 결핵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결핵의 가장 흔한 증상은 기침으로 알려져 있고요. 기침이 다양한 원인이 있는데 원인이 설명되지 않는 기침이 이 주 이상 지속될 때 결핵을 제일 처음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어, 기침 외에도 결핵은 굉장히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나는데요. 어, 밥맛을 잃거나 체중이 감소하거나 저녁에 잘 때 식은땀이 나고 어, 몸이 많이 피곤함을 느끼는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 때로는 결핵이 좀 많이 진행이 되면 기침 가래가 좀 심해지기도 하고 흉통이 발생하기도 하고 또 숨이 차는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많이 진행되는 경우에는 기침할 때 붉은 피가 나오는 객혈 반응도 동반될 수 있고, 또 결핵은 폐 외에 여러 장기에도 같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목 쪽에 임파선이 붓거나 겨드랑이나 이런 데 임파선이 붓거나 장에 설사하는 증상으로 결핵이 또 나타날 수 있어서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결핵을 진단하는 방법은 어, 결핵이라는 균이 사람 몸속에 들어와서 병을 일으키는 거기 때문에 어, 사람 몸속에 있는 균을 찾아내서 균을 증명하는 것이 가장 적절한 방법이고요. 가장 흔히 쓰이고 가장 중요한 방법이 가래 검사입니다. 어, 환자들에게 결핵이 의심될 때는 먼저 병원에 와서 가래 검사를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반복하게 해서 그 가래 속에 있는 균을 어, 현미경으로 살펴보거나 디엔에이를 증폭하는 검사를 보거나 균을 배양하는 검사 등을 통해서 결핵균을 확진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사진을 찍거나 여러 가지 임상 증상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결핵을 진단하게 됩니다. 결핵이 이렇게 진단이 되면 결핵은 다른 사람에게 공기 감염병을 일으킬 수 있는 병이기 때문에 매우 감염이 잘 되고 위험한 병입니다. 그래서 결핵이 의심되면 먼저 격리를 시작해야 되고 진단되는 대로 가능한 한 빨리 약물 치료를 시작하게 됩니다. 결핵 치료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결핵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열 가지의 결핵약을 먹어야 됩니다. 약이 좀 많은 편인데요. 사실은 이런 결핵 치료약을 열 가지이긴 하지만 약을 잘 복용하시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완치될 수 있습니다. 어, 결핵 치료는 이 열 가지의 약을 약 육 개월 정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일반인들한테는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요. 사실은 한 두 달 정도만 열심히 약을 잘 드시면 약물이 많이 줄어들고 부작용도 많이 줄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에는 치료를 잘 할 수 있습니다.
어, 결핵약은 일반적으로 부작용이 여러 가지 있는 것으로 밝혀져 있지만 부작용을 조절할 수 있는 많은 방법들이 또한 개발되어 있고, 국내 많은 의료진들은 부작용을 잘 관리할 수 있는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결핵약을 꾸준히만 잘 복용하신다면 충분히 결핵 치료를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결핵에 걸렸다 하더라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적극적인 결핵 치료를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세계 결핵 퇴치 그날까지 화이팅!